시장에 가서 생강 몇 개 사와서 반찬에 넣을 때는 굳이 생강 껍질 벗기는 법 필요하지 않을 겁니다. 그냥 칼로 빠진 것 없이 문질러 벗기면 되니까요. 그러나 양이 많아지면 여간 수고로운 것이 아닙니다. 하다못해 김장을 담을 때도 많이 하는 집에는 생강이 일, 이 킬로그램 들어가니 한참을 다듬어야 할 것입니다. 거기에다 생강차를 준비한다든가 생강정과하는 편생강을 하려면 그 많은 생강 다듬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손바닥 농장도 응달밭이 있어 거기에다 생강을 심었더니 풍년입니다. 아는 지인들에게 나눔도 하였지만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이걸 올해는 처음으로 편생강도 만들고 생강차도 만들고 음식에도 평소보다는 좀 낫게 넣어 먹으려고 합니다. 생강은 면역력도 좋게 하고 특히 겨울 감기에 좋은 것은 누구나 다 잘 압니다. 그 무엇으로 하든 시생강으로 보관하지 않으려면 껍질을 벗기고 다듬어야 만들 수 있겠죠. 동그란 감자도 막상 껍질을 벗기려면 힘이 드는데 손가락, 발가락 같은 이 많은 생강을 다듬는 건 장난이 아닙니다. 생강 캘 때 붙어있는 줄 같은 뿌리나 줄기야 캘 때 다듬지만 무얼 만들거나 아님 냉동실에 보관을 하려 해도 껍질을 벗기고 흠 있는 것은 다듬어야 하니 껍질 벗기는 노하우는 중요합니다. 여기에 얘기하려는 생강 벗기는 방법은 토종 생강이나 생강 수확한 지 오래된 것에는 적용하기 어렵습니다. 토종 생강은 껍질이 벗기기 어려워 일일이 손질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요즘 대부분 농가에서 재배하는 흑생강, 그것도 햇생강에 적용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둡니다. 그렇지만 토종 생강이나 캔지 오래된 흑생강도 이 방법만으로는 안되지만 초벌 다듬기로는 이 방법이 적절할 것입니다. 씻기 전에 먼저 할 일은 생강 쪼개기죠. 발가락 같은 틈 사이에 흙이나 껍질이 그대로 남아있기 쉬우니 그런 부분이 없도록 쪼갭니다. 살짝 골이 진 곳은 모두 쪼갤 수는 없으니 그대로 두고 골이 깊은 곳은 쪼개 벗기기 좋게 나눕니다. 이제 벗기는 작업에 들어갑니다. 물론 이 방법을 손바닥 농부가 창안한 것도 아니고 기막힌 마술도 아닙니다. 갓 캔 생강은 껍질이 경화되지 않아 마차를 이용하면 벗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감자도 마찬가지고 마늘도 공장에서 이런 마차를 이용하여 벗깁니다. 울금이라고도 부르는 강황도 이 방법으로 손질하면 훨 쉽습니다. 물론 전문 농가는 오래전부터 해오던 방법일 겁니다. 우리는 옆에 계곡이 있어 이처럼 흐르는 물에 씻으면 껍질이나 찌꺼기가 씻는 쪽쪽 떠내려가니 편리하지만 수도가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구멍이 숭숭 뚫린 소확바구니에 담아 문지르면 벗긴 껍질은 밖으로 빠져나오니 일은 쉽습니다만 그냥 양동이에 담아 문질러 물을 자주 갈아도 됩니다.
이때 문지르는 마찰력을 높이기 위해 면장갑을 끼고 문지르면 잘 벗겨집니다. 아예 양파망에 넣어 문지르도 좋으나 벗긴 껍질이 양파망에 남아있으니 이게 불편합니다. 그 무엇을 이용하든 빡빡 문지릅니다. 빨래때 벗기듯 빡빡 힘껏 문지릅니다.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 치댄다이죠. 막 치댑니다. 양이 그렇게 많지 않다면 이렇게 한참을 치대면 됩니다. 그렇지만 한 푸대나 더 되는 양이라면 하세월이고 팔도 아플 겁니다. 이때는 장화발로 막 밟는 것입니다. 앞에 언급한 대로 발로 막 치대는 겁니다. 생강 부서질 염려는 하지 말고 막 밟으면 생강끼리 부딪히면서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. 먹을 음식에 웬 장화발이냐고요? 이 생강 땅속에 있을 때는 지렁이와 친구하였습니다. 물에 씻기니 상관없습니다. 이것도 흐르는 물에서 하면 따로 물을 가리지 않아도 되지만 수도가에서도 물을 갈면서 막 치대면 됩니다. 생강끼리 부딪히면서 그 껍질이 다 벗겨졌으면 헹구어 건져 담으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하면 끝났냐고요? 네, 그대로 다 된 것도 있지만 게 중에는 썩은 부분도 있을 것이고 생강 발가락 사이에 그래도 벗기지 않은 몇 개는 확인해 가면서 칼로 마지막 손질을 하면 깔끔해집니다. 틈새 오목한 부분이 없는 것은 이렇게 매끈하게 씻겨졌습니다. 내가 먹을 것 이렇게 하나하나 확인해 가면서 다 벗겨진 것은 그대로 담고 여기처럼 흠집이나 병이 든 것이 있다면 도려내어야 합니다. 특히 생강 썩은 것은 몸에 이롭지 않으니 모두 도려내어야 합니다. 생강 쪼개기에서 골이 깊은 곳은 쪼개 없앴지만 그래도 골이 진 곳, 즉 발가락 사이에 껍질이 덜 벗겨진 것이 있습니다. 이건 칼을 넣어 깎아냅니다. 심을 때 씨 생강이 캘 때도 썩지 않았다면 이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건 껍질이 단단하니 문질러서 다 벗겨질 일은 없습니다. 초벌 씻은 것을 칼로 문질러 벗겨냅니다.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가면서 최종 다듬어도 대부분이 껍질이 벗겨져 있으니 양이 아무리 많아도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지는 않습니다. 다 다듬은 것은 물에 한번 헹구어서 소쿠리에 담아놓으면 일단 생강 손질은 끝났습니다. 생강청으로 담든 편생강을 만들든 생강차를 만들든 이 이후 의도에 따라 하면 됩니다. 이러한 다듬은 생강은 오래 보관하려면 냉장고가 아닌 냉동실에 보관해야 합니다. 팩에 알맞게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면 얼마든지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상온이나 냉장실에 잘못 보관하여 썩은 생강은 아깝다고 사용하면 안됩니다. 얘기로는 그게 독이 있다고 합니다. 아깝지만 버려야 합니다. 우리는 이 다듬은 생강으로 생강정과라고 하는 편생강을 만들었습니다. 이후 편생강 만드는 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요리에는 일가견이 없지만 오히려 일가견이 없는 사람이 소개하는 만드는 법은 처음 만드는 분들에게는 더 참고가 될 것입니다. 더구나 손바닥 농장은 원리에서 출발하니 같은 편생강이라도 내 마음에 맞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겠습니다.